만나고 헤어지고 조금씩 집 앞에서 널 그려 보내기가 힘겨워지는 날이 어떡해.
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. 혼자인 게 좋아. 나를 사랑했던 나에게 또 다른 내가 온 거야. 루라씨!
혜영씨!
진호씨!
보고 싶었어요.
나도요. <laughs> 아, 진호씨, 이번 프로그램 대박 났다면서요?
혜영씨 덕분에요.
<laughs> 축하해요. 근데 전에는 어떤 프로그램 했었는데요?
어우, 말도 마요. 삼 년 전에 커플 이벤트 프로그램 했었는데 첫 방부터 남자친구가 도망가는 바람에 와, 그때 시발세를 몇 장이나 썼는지. 아유.
삼 년 전! 그럼 그때 그 피디가 정준호 씨?
그럼 그때 그 여성분이 이혜영 씨?
그럼 그때 그 남자친구가? 어? 그럼 그때 그 방청객이? 어?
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커트콜 촬영 가능합니다. 영상까지 마음껏 찍어주세요.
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. 혼자인 게 좋아. 나를 사랑했던 나에게 또 다른 내가 온 거야. 내 앞에 네가 온 거야. 감사합니다.
내가 바람폈어. 절대 피지 마. 베이비, 난 너를 잊어도 넌 나를. 감사합니다. 준호야!
사랑의 시작은 순간이란 거죠. 바로 찰나. Dance, dance, dance alright. 나의 손을 잡아봐. 넌 이미 내 손을 잡았으니. 감사합니다. 혜영씨!
제가요? 뭐가요? 제가 뭐가 이상해요? 나는 사랑을 아직 몰라.
몰라, 몰라, 몰라.
조금 더 기다려.
기다려, 기다려.
나 사랑한다면 좀 더 참아주겠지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
다 같이 Let's go!
여러분 마지막 소리 질러!
Let's go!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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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Let's go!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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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Go!
써니텐, 써니텐, go!
아하,
아, 예, 아, 예!
Let's get it up, get it up. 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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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
박수!
여러분들 앵콜 원해요? 앵콜 원해요? 다시 따라 불러봅시다. Let's go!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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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소리 질러!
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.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나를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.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. 저 하늘을 바라보며.
자, 여러분 일어나세요! 일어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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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세요. 여러분 마지막까지 소리 많이 즐기는 거예요.
일어나세요!
여러분 할 수 있죠?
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!
One, two, three, 하! 가봅시다!
어느 날 갑자기 내게로 다가와
사랑만 주소서 멀리 떠나버린 너.
여러분들 마지막 곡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그 여름 그들이 들어왔다. 에이치오티 We are the future!
소리 질러! 하!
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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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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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달리고요.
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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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. It's showtime!
나는 세상은 내가 스스로 만들 거야. 똑같은 삶을 강요하지 마. 내 안에서 분출되는 새로운 세계 난 키워가겠어.
어, 여러분들 아직 공연이 완전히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. 잠시 앉아서 기다려주시면은 저희 공연 시작 전에 그 빨간 통에다가 응모함 같은 거 넣으셨잖아요. 그 통을 들고 와서 경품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기다려주세요.
귀가? 어, 진짜?
잘생겼어요? 박보검? 저 욕먹어요. 안 돼요. <laughs> 요즘 인스타그램에 악플이 좀 늘었더라고요. 네? 누구냐고요? 아, 사실 없어요. 장난이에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상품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상품, 자, 발효 곤약 라면입니다. 네.
이 정도의 반응이 나올 라면인가요? <laughs> 이게 한 봉지에 총 오십구 칼로리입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좀 필수템으로 요즘 제가 푸땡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요게 두 번째로 뜨더라고요. 되게 인기 있는 상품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요거 첫 번째 상품으로 드리도록 하겠고요. 다음 상품입니다. 이거는 냉모밀입니다. 발효, 발효 곤약 냉모밀. 요거는 한 봉지에 이십 칼로리입니다. 요거 두 번째 상품입니다. 세 번째, 네 번째는 동일 상품이에요. 이게 세 번째, 네 번째는 이렇게 종합건강검진 천만 원 상당의 값어치가 있는 <laughs> 네, 그래서 요거 세 번째, 네 번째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한번 뽑아봅시다. 자, 첫 번째 상품부터. 저는 매번 글씨체를 알아봐야 되는 고난이도의 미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주은선님, 아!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어떻게 선이에요? <laughs> 이게 어떻게 선이에요? 지렁이. <laughs> 네, 주은선님. 네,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 상품입니다. 냉모밀이죠? 자, 아, 박다희님입니다. 희시네요, 씨. 축하드립니다. 네, 선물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세 번째 상품이죠. 이제 건강검진입니다. 진선주님 혹은 진선수님. 진선수님? 순, 아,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마지막 상품이죠. 자, 강한나님 축하드립니다. 오! 조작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진짜 그냥 뽑았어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을까요? 네.
재밌으셨나요? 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재미난 공연 저희만 보기 아까, 아깝습니다. 여러분들 주변 지인분들, 친구분들한테 이 공연 재밌다, 뭐 카카오 스토리, 뭐 인스타그램 스토리 등 어, 이렇게 재미난 공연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여러분들 꼭 주변 지인분들한테 <laughs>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할 수 있으시죠? 네, 선혜의 거짓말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진짜 해주실 거라고 믿고, 아, 한 가지 또 알려드릴 사실이 있습니다. 저희 배우분들이 공연을 끝나고 한 삼십 분 안쪽으로 퇴근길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혹시라도 이 공연에 여유는 좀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은 앞에서 잠깐 기다리시면 저희 배우분들이 아마 인사하면서 이렇게 <laughs> 대화도 나누고 그럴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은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공연도 무사히 마쳤습니다. 저희 배우분들, 스태프분들 정말 하루하루 빠짐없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달리고 있습니다. 이런 배우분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